나 뽑아야 돼. 이거 본주님 보고 있단 말이야. 본주 형님이 나를 믿어. 그러니까 맨날 똥손똥손 하시지만 내가 이제 한 번에 홈런을 터치는 걸 알고 계시거든. 여기에서 보여줘야 돼. 그 믿음을, 에? 그 기대값을 눈으로 보여드려야 돼요. 에? 인식시켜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다니까. 아, 다리 쭉 뻗고 잘 것 같다고요? 예, 여러분들 뜨니까 오세요. 삼, 사짜리 두 개. 끝났네. 이게 십만 다이어치의 결과물이라고?
아니 한 따 한 따바다 가시죠. 두 개 뜨면은 그러면 딱 그 그러면은 그거예요. 딱 말했잖아요. 오만 다이 한 개 나오는 거.
아, 두 개 떠야?
예. 형님 근데 그거 아껴놨다가 지휘관 하고 같이 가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 오!
아니면은 오오 봐 형님 봐보세요. 한 개만 더 뜨면 이제 한 거야.
본전이지? 그래, 이거 패키지로 구매하나 뭘로 하나. 하나만 더 뜨면 본전.
그렇죠.
그렇지!
오오오 씨발 아 이래. 오가 오만 잘 뜨면 된다니까요.
그렇지, 질이지?
어 지렸어 형. 나 좀 뭐 나왔어요.
아, <laughs> 좀 흘러나왔구나. 아직 걱정하지 마.
네?
더 나올 게 있으니까. 아, 이제 결대로 가는구만.
내가 말했잖아요. 오만 다이아에 한 개 나오면 딱, 딱 적당.
아, 일단은 딱 평타까지는 나온 거네. 세 개 남았는데.
딱 평타.
아씨, 확실히 운이 좋았던 거네. 아, 연타에서 육이었네.
예.
이번에 뜨면 연타 간다. 그렇지. 바로 연타다.
오 씨발 뭐야.
바로 연타다.
형 일단 성공이야. 대박이야. 어 뭐야 바로 간다고?
자, 일, 바로 연타지. 바로 연타. 이거 육 뜨면 여러분들 십만 다이아 번 거예요. 자, 결과만 보여드릴게요.
십만 다이아 아니라 이십만 번 거야 이십.
쓰리, 투, 원, 딱. 아씨. 일단 나 하나는 써야 되잖아. 오짜리는 쓸 이유가 없다 그랬지.
예 하나. 근데 육짜리 아니면 사실상 형 그냥 저거 형 지금 차고 있는 거 지 뭐냐 수령인가? 육 안 뜨면 그걸 찾는 게 낫고 제 생각은 그래요. 밑으로 내리고.
에몽이님 별풍선 천 개.
얘도, 얘도 상점에 파는 거잖아.
예.
휴 이제 집에 왔네. 수영님 커피라도 한 잔 사드리고 무능해라.
밑으로 내려보세요 형님. 또 내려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야, 또 에몽이 형님, 본주 형님이 수영이 너 커피라도 한잔 사먹이라고 챙겨주셨다.
괜찮습니다. 예.
어, 괜찮대요, 형님. 제가 쓸게요.
예.
음, 백오십 개 남았는데, 여기에서 사짜리가, 일단 사짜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짜리를 최대한 많이 띄워야 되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라서. 아, 수영이의 기운까지 받아가지고 이거 달달하게 한번 딱 띄워줘야 되는데.
아 내가 와서 잘 떴으면 좋겠다.
그니까, 네가 보고 있어가지고 잘 떠주면은.
내가 추천을 해줬는데 내가 그 이거 안 뜨면 내가 좀 마음이 미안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할 건 뭐, 내가, 내가 똥손인데. <laughs> 갑시다.
자, 일단은 오짜리가 두 개 이상만 뜨면은 평타는 치는 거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와, 하나도 안 뜬다고? 일단 오짜리 두 개 뜨면은 평균가. 결과는 육을 띄워야 되는 건데. 어, 아니충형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나. 자, 이제 한 땀 한 땀 수작업의 시간이죠.
열 개.
강화 확률은 이십 퍼센트. 두 개가 떠야 본전.
어?
초반에 하나가 떠주면은 편안하게 가는데.
맞죠?
그렇지.
네.
일단 하나.
일단은 반, 반은 했네요.
음, 일단 반절 왔고 평타는 쳐야 돼 그래도.
맞아요. 그것도 있- 소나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오케이, 피했어요.
와! 진짜 피했다.
일단은 평균치는 쳐줬고 평타는 쳐줬고 바로 이어서 흐름이니까.
아, 그 쩔었어요. 쩔었어, 쩔었어.
아씨, 하나만, 하나만 더 쳐도 괜찮잖아.
좋아, 좋아. 괜찮아. 지금은 좀. 그러면 오가 네 개 된 거잖아요. 어떻게 됐든.
그렇지.
풍령하고 지, 지휘관하고.
오케이.
오케이. 잘 떴다.
오케이, 세 개.
어, 진짜 잘 뜬 거야, 이거.
그래?
예, 진짜 잘 뜬 거예요. 십만 다이아 세 개 띄우기 진짜 힘들어요. 형은 지금 풍령도 잘 띄우고 지휘관도 잘 띄우고.
어, 그 정도야? 까비. 결과는 육이 뜨냐인데. 아, 까비. 자, 이십만 다이아를 태워가지고 풍령수정 세 개에 지휘관위장 세 개, 도화밥계 여섯 개를 띄웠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죠.
거기서 형님이 잘, 잘해야 돼요.
결국에는 육을 띄우기 위해서 온 거니까 이게 날아가면 또 오짜리 띄우는데 최소 오만 다이아 이상 꽂아야 된다는 건데, 그럼 어떡해?
그렇죠. 형님의 그 기운으로 가십시오, 형님. 느낌대로. 형님이 더 태울 거면 태우고, 갈 거면 가고.
나는 싸게 먹히는 거 좋아하니까.
오씨, 뭐야.
하나
마이 갓.
돌아가면서.
하나만 떠도 사실상 일단은 본전 치게 하는 건데.
아씨. 아씨. 아직 한 발 남았다.
하나만 떠라, 제발. 이것 뜨면 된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이것 뜨면 맹진 된다.
멘징! 씨. 수영아, 오늘이 너와의 디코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다.
네, 즐거웠습니다, 형님.
음, 고마웠다. 삼짜리에서 사짜리가 뜰 확률은 오.
오, 엄청 많이 떴어요.
많이 뜬 거 아니야? 많이 뜬 거지?
아까보다 훨씬 많이 떴잖아. 아직 삼짜리 밑에 많이 있는데 또?
그지? 어, 그니까.
이번에는 가능성 있다, 형.
이거 가능성이 있대요, 형님들. 자, 희망이 왔어요. <laughs> 항상 그렇듯이 희망은 언제건 찾아온다. 포기하지 않는다. 사까지 가보자.
오.
오, 진짜 많이 떴다.
많이 뜬 것 같은데? 근데 아까보다는 많이 뜬 거 아닙니까?
여기서 오가 한 다섯 개 정도. 형 졸라 많이 뜬 거죠. 아까 아침에 오짜리 일단 두 개 떴잖아요. 그리고 열 개밖에 안 떴어요.
그치?
사짜리.
그래? 가자. 오 네 개, 오 네 개.
오, 와, 오, 네, 아. 그래도 아까보다는 한 개 더 날았다, 형.
오 네 개. <laughs> 아까보다 하나 더 나왔는데 수작업은
<laughs> 하긴 뭐, 오 아니, 오, 육 아니면 의미가 없는 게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형님. 스턴 내성이 없으면 오나 육이나 나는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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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일단 하나는 써야 될 거 아니야.
예, 오, 오짜리. 하나는 써야죠, 이제.
하나 써야 되니까 얘는 잠가 놓고.
여러분, 내가 봤을 때 원주 형이 접에서 그냥 오짜리 질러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laughs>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래야 형이 그나마 좀 약간, 어? 마음이 편안하다 이거잖아.
아이씨, 일단은
이- 형 뜰 거예요.
일단 육은 띄우자.
네.
이십만의 기대값이라 했으니까. 그렇지.
오케이. 와, 형 진짜 축하해. 형, 형 이십만에 육 떠도 존 됐어, 됐어.
그렇지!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 됐어.
됐어.
아, 수영 고맙다.
됐어, 됐어.
일단 한,
그러면 저거 나머지를 지르지 말고 형 풍룡을 십만 가서 저거 재물 주면서 지르면 어때요?
음, 음. 아, 저거 재물 주면서. 오케이, 수영이 말 들으라고 했으니까 또 말 들으면서 갑니다.
네.
오케이, 일단 결과론적으로는 결과는 좋았어요. 이거면 됐지. 스턴 적중 일 퍼센트 올라가고 에이치피 사십 더 올라가고 내성 오 퍼센트까지.
스턴 내성. 네.
에.
존나 커요, 그게.
오케이.
존나 커요.
다행이다. 일단은 얘는 킵해두고, 일단은 여러분들 본전치긴 했어요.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laughs> 씨부레 얻어걸리기만 하면 돼.
맞지, 맞지.
자, 내가 수영님 말 들으라 했지. 에, 형님 바로 말 듣고 했습니다. 본주 형님 조용히 있다가 이 새끼 안 떴으면 인증 지울라 그랬는데 지금 띄우니까 형님 채팅 쓰신다. 자, 이번에는 개수로 안 사고 얘도 마저 그러면 십만 다이어지. 결국엔 돈 주고 사는 거랑 똑같네.
예, 십만 원.
별반 다를 게 없네.
밑에 걸로 사야지.
음. 자, 요렇게 해서 십만 다이어치. 결국에는 사십만 다이아.
썰전 한 번 하고 왔다가 러시아죠.
오케이.
<laughs>
<laughs> 그러면 휘장 바뀌었으니까
예.
한가운데. 오케이, 왔어. 자, 여기거든요. 풍룡 통제한 거 아니고요. 여기에요. 잠깐 여기에서 요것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알 일곱 개 깨라고요. 알 일곱 개 깨면 이 형님 이 자리 와 있을 것 같아요. 갑니다. 여기서 가죠. 준비되셨습니까? 육만 뜨면 오늘 사십만 다이아. 그 중에서 이십만 다이아였지. 이거 지른 거 매직 냅니다. 강화 확률은 십칠 점 오 퍼센트. 갑시다. 쓰리, 투, 원, 딱.
떴다. 방금 전에 좀 약간 뭐 버벅거렸어.
아우씨.
마지막.
마지막 한 발. 십칠 점 오 퍼센트 한번 줄 법도 한데.
아.
지금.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육짜리 한 번만. 한 번만. 근데 일단 여러분들 사십만 다이아 중에 이십만 다이아는 견갑을 일단은 멘징은 했거든요. 근데 나머지 이십만이 얘가 문제인데, 아, 얘가 문제인데, 제발. 아유 씨, 빨리 죽냐 그냥.
그냥 육수정 차야 되겠다, 형.
그러면은 그냥 사냥용도 싸움용도 그냥 육으로 해?
예, 예, 육, 아, 사, 아니요, 사냥은 지룡을 차는 게 맞고요. 그 전투할 때 수룡 차야죠. 그거 근데 저거 물약 회복률이랑 저거 데미지 감소 있어가지고 좋아요. 좋긴 해요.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똥 싸러 갔어요, 이 형? 와, 방송 나한테 던지고 똥 싸러 가버리네. 돌아버리겠네. 야, 진짜 방송 대충 하시네. 야, 돌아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저기 있는 서버에다가 사 층에다 자사 돌려놓고 방송 던지고 나보고 멘트 치라고 하고 똥 싸러 가버리네. 돌아버리겠다.
똥 싸러 간 건 아니고, 그리고 프로모션 비제이인데 열심히 해야지.
아, 있어요? 왔어요?
음, 아까 왔었어. 자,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쉬고, 에, 내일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 제가 이제 그 편집해가지고 올리는 영상들 여러분들 좀 재밌게 봐주시고, 어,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은 또 열심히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 들어가시고요. 유튜브 형님들 들어가십시오. 내일 이 시간에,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